안녕하세요. 작전장교 엠피스입니다. 신성한 불꽃의 수도원 1분 공략 브리핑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1넴인 데일크라이는 새벽 인도자 후 2넴과 유사하게 사전에 부관 3명을 제거해서 강화 버프를 제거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또한 이처럼 사전 준비가 필요한 만큼 본체의 패턴들은 그닥 특별한 게 없습니다. 한 줄 요약, 미리 부관들을 모두 제거하고 전투를 시작하자. 다음 2넴 남작 브라운 파이크는 주기적으로 무작위 한 명에게 망치를 던지는데 그 낙하 지점을 기준으로 세 갈래의 망치가 회전하기 시작합니다. 이는 회전하는 가운데로 이동하면 매우 쉽게 대처할 수 있겠습니다. 또한 브라운 파이크는 기력이 가득 차면 응징의 천벌을 시전해 스스로에게 공격력 버프를 부여하고 자신의 여러 스킬들을 강화시킵니다. 한 번에 망치의 대상자가 3명이 되는 등 각 스킬의 대상자와 그 피해량이 증가하죠. 한 줄 요약, 망치를 잘 피하고 쿨기를 쏟아붓자. 다음은 막넴인 수도원장 머프레이입니다. 머프레이는 전투가 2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 각 단계에서 사용하는 기술 자체는 동일하고 또 직관적인 것들입니다. 오히려 중요한 포인트는 2단계 초입이죠. 보스의 체력이 50% 이하가 되면 2단계가 시작되는데 이때 머프레이는 위층 단상으로 이동하고 스스로에게 보호막을 부여한 뒤 빛의 포용을 시전합니다. 이는 보호막이 파괴되기 전까지 1초마다 점차 강력해지는 광역 피해를 입히죠. 그러니 모든 플레이어는 2단계가 시작되면 각종 이동기를 총동원해서 빠르게 이동해 머프레이의 보호막을 제거할 필요가 있습니다. 또 추가적으로 2단계가 시작되면 다수의 쫄이 등장하는데 이들은 플레이어에게 달라붙어 immolation 데미지를 입히려 합니다. 허나 특징으로 이들은 1초마다 자동적으로 생명력이 4%씩 감소하죠. 그러니 가능하다면 여러 CC기를 동원해 쫄들을 무력화시켜두고 공격은 본체에게 집중하는 게 좋겠습니다. 한 줄 요약, 단상에 빨리 올라가고 쫄에게 CC기를 잘 쓰자. 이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.